손가락 관절은 우리가 하루 동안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 중 하나로 염증으로 인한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장기화로 재택근무와 온라인 수업 등이 일상화되고 젊은 층의 스마트기기 사용 빈도가 높아지면서 수부질환 발병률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요. 손가락을 움직일 때 통증을 느끼고 딸깍 소리가 들린다면 방아쇠 수지를 의심해봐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문상영 원장입니다. 방아쇠 수지는 손가락 바닥 쪽에 손가락을 구부리는 데 사용되는 힘줄과 활차라는 인대 조직에 염증이 생긴 질환을 얘기합니다. 손가락을 구부렸다가 펼 때 방아쇠를 당기는 듯한 저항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방아쇠 수지라고 불립니다. 대체로 손가락에 힘을 줘서 구부린 채로 일하는 사람에게서 많이 발생합니다. 장시간 운전대를 긴장한 상태로 쥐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나 드릴처럼 반복적으로 진동하는 기계를 사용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손잡이를 너무 세게 쥐면서 특징적으로 왼손 새끼손가락에 방아쇠 수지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연령대에 생길 수 있지만 40대 이상의 성인에게서 많이 발생한다고 보고되고 있고요. 주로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손가락이 잘 구부러지지도 않고 억지로 구부리면 잘 펴지지 않는 증상이 생깁니다. 구부렸다 펴려고 하면 어딘가에서 걸려서 잘 안 펴지다가 권총에 방아쇠를 당기는 것처럼 손가락이 딸깍 하면서 튕기듯 펴집니다. 보통 아침에 증상이 심했다가 오후에 증상이 약간 풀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증상 정도에 따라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약물 치료와 물리 치료를 하고 손가락의 움직임을 제한하기 위해서 보조기를 착용하기도 합니다. 염증을 억제하기 위한 주사 치료도 해볼 수 있고요. 충분한 보존적 치료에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힘줄을 붙잡고 있는 활차를 절개해주는 간단한 수술로 증상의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은 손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평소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장시간 손을 사용하는 작업을 피하는 것도 좋고요. 반복적인 작업 전후로 충분한 스트레칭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